혜연선사 발원문. 시방삼세 부처님과 84,000 건법보와 보살성문 스님들께 지성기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형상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을 지어업장 크고 작은 많은 허물 삼보님의 원력 빌어 일심 참회하옵나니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들 살피시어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응덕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가복은 길이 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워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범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 계율 털 것인들 범하리까. 점잖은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삼재팔난 만나잖고 불법인연 구족하며 반야지혜 드러내고 보살마음 굳게 지켜 재불정법 잘 배워서 대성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아승지겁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겹 만겹 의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불법승을 일사올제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시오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두 통달하옵거든 복과 지혜 함께 늘어 무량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비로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 갈래 몸을 다퉈 미묘법문 연설하고 지옥악이 나쁜 곳엔 광명 놓고 신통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마음 모두 내어 윤회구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금수도산 날쌘 칼날 연꽃으로 변화하여 고통받던 저 중생들 극락세계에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갖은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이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이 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 이익한 일 한 가진들 빼오리까. 천겁만겁 내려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의 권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고에 벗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허공끝이 사온들 이내 소원 다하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어 지이다.